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성전 건축이라는 제목으로 새벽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부터 역대하 말씀을 묵상합니다. 역대하 일 장에서 다윗을 이어 왕위에 오른 솔로몬이 천마리 희생 번제를 드리면서 백성들을 잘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는 왕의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과정이 소개됩니다. 역대하 이 장은 구조적으로 잘 짜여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에서 성전 건축 결심과 일꾼을 뽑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장 마지막 두 절인 십칠 절, 십팔 절에도 거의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성전 건축 일을 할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여 역군을 일으키고 일을 시켰다고 나옵니다. 이 절 보면 짐꾼 칠만 명, 산에서 돌을 떠낼 자 팔만 명, 감독할 자 삼천육백 명을 뽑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게 십칠 절에서는 더 구체화되어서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여 십오만 삼천육백 명을 계수하고 십팔 절 그중 짐꾼 칠만 명, 산에서 벌목하는 사람 팔만 명, 감독할 사람 삼천육백 명으로 똑같은 역군의 숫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절에 산에서 돌을 떠낼 자 팔만 명과 십팔 절 산에서 벌목한 사람 팔만 명은 원어로 보면 같은 표현입니다. 즉 여기에 쓰인 원어가 나무를 베어내다, 돌을 떼어내다 하는 두 가지 뜻을 동시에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무꾼 팔만 명도 되고 채석꾼 팔만 명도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전 건축을 위하여 짐꾼, 채석꾼, 감독자 등 역군을 일으켜서 실질적인 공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일꾼만 있다고 해서, 속으로 표현해서 노가다꾼만 있다고 해서 멋진 건축물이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건축 설계를 위한 또 건축 과정에 뛰어난 기술자가 있어야 하고 최상의 건, 건물을 위한 자재가 따라야 합니다. 당시 최상의 건축 기술자와 자재는 이스라엘 북쪽 두로라는 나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두로 왕 후람에게 성전 건축에 도움을 요청하는 편지를 씁니다. 그 편지의 내용이 본문 삼 절에서 십 절에 나오고 솔로몬의 편지에 대한 두로 왕 후람의 답신이 십일 절에서 십육 절에 대꾸를 이루어 나옵니다. 당시의 외교 관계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솔로몬 왕은 공식 사절단을 두로 왕 후람에게 보냅니다. 솔로몬의 공식 친서를 가지고 파견됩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요구사항을 관철하기 위해 먼저 이전의 사례를 제시합니다. 삼 절 뒤에 보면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사법재판에서 보면 이전에 내린 판례대로 결정하는 경우가 많은 것처럼 이전 다윗 왕 때 했던 그 일을 내게도 해달라고 판례를 얘기하면서 단도직입적으로 요청합니다. 이렇게 먼저 요청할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국력이 상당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다윗 왕 때부터 주변 나라들을 평정해 나갈 때 두로 왕이 강력한 왕국으로 떠오르는 이스라엘과 먼저 화친을 하려고 사절단을 파견했죠. 그래서 뛰어난 건축 기술자들과 자재들을 보내 다윗 왕궁을 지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 왕 때에도 더욱 강력한 국력을 떨치고 있어서 아버지 때 친하게 지낸 두로 왕에게 당대 최고의 건축술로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시면 금은 동철을 잘 다루고 직조술도 있는 재주 있는 사람을 보내어 건축을 도와달라고 하고, 팔 절에서는 두로가 가진 최상의 건축 자재인 백향목, 잣나무, 백단목도 보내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 절에는 파견된 건축 기술자에게 제공할 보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두로 왕의 답신을 보면 십삼 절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겠다고 합니다. 내 아버지 후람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많은 주석가들은 고유어 이름으로 후람 아비라고 보는 게 더 맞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후람 아비라고 하는 이 유명한 기술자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고, 십오 절 밀, 보리, 기름, 포도주 등 보수에 대한 그 약 내용을 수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 건축에 쓰일 재목들을 벌목하여서 바다를 통해서 보내겠다고 약속합니다. 이렇게 솔로몬과 두로왕 후람의 서신 교환으로 성전 건축 준비가 잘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 볼 점은 성전 건축의 목적입니다. 본문은 성전 건축의 목적에 대해서 반복해서 밝힙니다. 일 절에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한다 하고, 사 절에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한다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목적으로 성전 건축을 한다고 밝힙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자리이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입니다. 사람의 이름을 높이고 세상적인 위용을 자랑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로마 바티칸에 거대하고 화려한 성 베드로 성당이 있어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세 말기 교황이 이 성 베드로 성당을 지을 때 그 천문학적인 비용을 마련하고자 발행했던 것이 면죄부였습니다.
즉 돈을 내면 죄 용서를 받을 수 있다는 모금 방식으로 인해서 결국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었죠. 아무리 금은 보석이라도 화려하게 꾸민 성당 예배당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서 진정한 예배가 드려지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지 않는다면 건물만, 건물만 화려한 뿐 그곳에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껍데기뿐인 성전이 될 뿐입니다. 사실 본문의 솔로몬 성전도 예배와 신앙생활이 무너진 유다 말기가 되면 그 솔로몬 때 지은 화려한 금은 장식이 무색하게 되었죠. 더 이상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는 장소가 되지 못하는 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하나님은 파괴와 멸망을 선포하셨고, 실제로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성전의 보물이 다 탈취당하고 성전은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교회, 예배당 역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예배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바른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며 그분의 이름을 높이는 일들이 남문교회 예배당에도 항상 일어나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이 예배당 건물이 성전이 아닙니다. 우리의 성전은 예수님이십니다. 십자가와 부활로 사망을 이기시고 새 생명 주신 예수님이 우리의 성전이며 그 예수님이 성령으로 임재하신 우리 성도들이 또한 성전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은혜가 누려지는 참 성전으로서의 기능이 잘 활성화되어야 하겠습니다. 본문 사 절에 설명하듯 향기로운 향을 피우고 항상 떡을 차려놓고 절기마다 아침 저녁으로 번제 드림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을 높이는 일들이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 안에, 우리 안에 기도와 말씀이라는 좋은 재료로서 나날이 아름다운 성전이 세워지고 건축되어 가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육 절에서 솔로몬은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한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성전이라는 건축물에 제한받지 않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온 우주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온 세계 우주를 만드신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시기에 물질 세계에 그 하나님을 가둘 수가 없습니다. 초월자 되십니다. 육 절 마지막에 밝히죠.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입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해서 하나님을 제한하거나 가둘 수가 없다. 단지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만나기 위한 장소일 뿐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사고와 생각을 초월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우리의 공간, 사고, 계획에 머물도록 강요하는 실수를 범합니다.
하나님, 내 생각대로 해주셔야 합니다. 왜 이런 결과와 상황을 주셨나요? 그렇게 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지혜는 인간의 편협함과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나의 생각과 계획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을 기대하시면서 겸손히 하나님께 예배하며 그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의 성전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목적으로 지어졌고 그럼에도 크신 하나님을 가둘 수 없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더 높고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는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게 하옵소서. 참 성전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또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가 거룩한 성전 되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는 이 복된 하루 예배자로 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